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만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믿음으로 주님만 붙드는 한 주간 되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9월 넷째 주의 소식입니다. 주님의 등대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손 세정제를 사용 또는 물로 손바닥, 손톱 등을 꼼꼼하게 씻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에서는 악수 대신 목례나 손 흔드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침할 때는 반드시 옷소매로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Why did I keep the car? 10 people right there. 10 people. 10 more people. This pin. Two people. This is gold. Two more people. He would have given me two for it. At least one. He would have given me one. One more. One more person.
억압 속에서 고통받는 영혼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나눔입니다. 예수님이 피 흘려 주신 생명의 은혜. 우리도 그 은혜를 흘려 보냅시다. 값없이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줍시다. 많은 사람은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12장 3절 말씀입니다. 제2기 장년부 1대1 제자 양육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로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 예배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져가셔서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문제나 연약함에 여전히 흔들리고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으시고 굳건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에 든든히 세워져 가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